8월 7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스가랴 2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스가랴가 세 번째 환상을 보게 되는데 측량줄을 가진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돌아오셨으며 그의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라는 약속에 따라 행동을 개시합니다. 그리고 다른 천사가 나와 스가랴에게 측량에 관한 것을 설명합니다. 예루살렘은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전달합니다. 사람과 가축이 많으면 이전에 무너졌던 성벽보다 더 튼튼하게 쌓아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것이지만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의 성곽은 여호와께서 친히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 성전뿐만 아니라 도성 전체가 여호와의 영광으로 채워지며 사방으로 완벽히 안전하게 보호할 것이라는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곳이 폐허가 되었던 이들에게는 또 다른 주변 나라들에게 노략물이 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들에게 불로 둘러싼 완전한 보호를 약속하시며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찬송과 기쁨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돌아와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 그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으로 힘과 위로를 주시며 원동력을 삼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이방 나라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시며 노략을 당한 것처럼 그들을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바벨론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 심판에 피할 수 있도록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괴롭혔던 그대로 그들을 다시 심판하시며 모든 것을 자신의 백성들을 향한 구원의 은혜였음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역사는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알게 하시며 하나님의 속한 백성들이 받는 위로와 구원의 은혜가 특별하다는 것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이토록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은 모든 역사는 세상의 힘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열국을 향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백성들 가운데에 머무셔서 그들이 노래하며 기뻐할 이유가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곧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시고 자기 소유를 삼으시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셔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시며 위로자 되신다는 그 사실에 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절망적이며 일어날 힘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도와 힘을 주시고 세워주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바라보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시고 그 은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내 중심이 되어 스스로 살아갈 힘과 능력을 구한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도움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 기쁨과 감사로 찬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바르게 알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